안녕하십니까. 저는 숭실대학교 기계공학부 문성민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마이크로 단조에서 형상 정밀도 향상을 위한 시뮬레이션과 공정 설계입니다. 발표는 설계 배경과 설계 과정, 결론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설계 배경입니다. 마이크로 단조 가공이란 마이크로 단위에서 공작물을 압입하여 용적 변형 공정을 진행하는 단조 가공 기법 중 하나로 압입 경도 시험법을 응용한 가공 기술입니다. 마이크로 단조 후 생성되는 압은은 금형상의 마이크로 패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마이크로 패턴과 그 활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 패턴은 micro lens array와 같은 점 또는 선 형태의 패턴을 말합니다. 이는 사출 성형용 금형 가공이나 LCD의 핵심 부품인 BLU 내부에 사용되는 광학 부품에 사용되며, 이를 가공하는 데 가장 적합한 가공 기법이 바로 마이크로 단조 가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이크로 단조 가공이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갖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로 단조 가공은 가공 방법이 매우 간단하여 빠른 속도로 패턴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하는 공구의 팁 모양만 바꾸어서 구, 삼각, 사각, 피라미드, 콘, 포물선 등의 다양한 단면 형상을 가공할 수 있고 밀리미터부터 나노미터 단위의 가공까지 정밀 가공의 범위가 넓습니다. 하지만 아래 영상에서 빨갛게 변형되는 것이 보이는 것처럼 단조 후 공구로 인해 밀려난 공작물의 재료들이 소성 변형돼서 패턴 주변에 쌓이는 pileup 현상이 발생해 패턴의 표면 품질이 저하된다는 단점이 발생합니다. 이 pileup 현상을 완화하기 위한 해결 방안으로 마이크로 단조 가공 전에 방전 가공으로 공작물의 구멍을 가공하는 방안을 제시합니다. 방전 가공은 방전 시 발생하는 열로 공작물을 융해하기 때문에 소성 변형으로 인한 공작물 면의 형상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전 가공은 속도가 느리며 속도를 키우기 위해 방전의 크기를 키우면 미세 공구의 마모 속도 또한 가속화되기 때문에 치수가 불안정하며 가공면이 거칩니다. 따라서 방전 가공으로 구멍을 사전 가공한 후 마이크로 단조 가공으로 치수 정밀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으로는 ANSYS를 활용하였고, 단조 깊이에 따른 pileup 현상의 관계를 분석하는 시뮬레이션과 가공 부위에 오른쪽 빨간 빗살 무늬와 같이 미리 공작물의 일부를 제거하는 사전 가공으로 pileup 현상을 얼마나 완화할 수 있는지, 사전 가공과 pileup 현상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시뮬레이션 하였습니다.
다음은 설계 과정입니다. 우선 시뮬레이션의 설계 조건을 설정하기 위해 마이크로 단조 가공으로 인한 pileup 현상 관찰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보고 계신 화면은 마이크로 단조 가공에 사용될 미세 공구를 제작하기 위한 코드의 일부인데요. 원하는 직경만큼 공작물을 와이어에 집어넣은 후 코드를 실행해 와이어와 공작물 사이에서 방전이 시작되는 지점을 공작물의 길이 방향 축의 원점으로 잡고 원하는 깊이까지 툴을 내려 가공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방전 가공으로 미세 공구를 제작하는 영상입니다. 지지직하는 소리가 와이어와 공구 사이에서 방전이 되며 초경합금이 깎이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만든 직경 90마이크로미터, 높이 50마이크로미터의 미세공구 사진입니다. 이렇게 자체 제작한 미세공구는 다음 코드를 통해 구리판의 단조 가공을 수행하게 됩니다. 구리판과 미세공구 사이에서 전류가 흐르는 순간 구리판과 미세공구 사이의 거리를 0으로 지정하고 원하는 깊이만큼 툴을 단조하게 됩니다. 실제로 마이크로 단조 가공을 하는 영상입니다. 앞서 설명한 단조 과정을 반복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로 가공을 마친 구리판을 현미경으로 관찰하였습니다. 이를 더 확대해서 하나의 야분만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공 주변 부위가 붉게 솟아오른 pileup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촬영된 이미지를 분석한 결과 지름 90마이크로미터의 미세공구가 깊이 40마이크로미터로 가공이 잘 되었으며 구리판 표면이 5.7마이크로미터 솟아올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시뮬레이션입니다. 앞선 실험을 바탕으로 설계 조건을 생성했습니다. 구리판은 지름 600, 높이 120마이크로미터로 설정하였으며 미세공구는 지름 100, 높이 60마이크로미터로 설정하였습니다. 구리판과 미세공구 사이의 마찰계수는 0.05로 하였고 고정면은 구리판 밑면만을 지정하였습니다.
가공 깊이는 10에서 50 마이크로미터까지 10 마이크로미터씩 증가시켜가며 시뮬레이션 하였습니다. 이때 mesh는 소성 변형 부위에 좀 더 세밀하게 짤 수 있도록 보이시는 것처럼 설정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위 영상은 10 마이크로미터를, 아래 영상은 50 마이크로미터를 단조한 것이고 단면이 잘 보이도록 촬영하였습니다. 단조 깊이를 10 마이크로미터에서 20, 30, 40, 50 마이크로미터까지 10 마이크로미터씩 증가시켜가며 시뮬레이션한 결과 단조 깊이가 증가할수록 pileup 되는 높이가 선형적으로 증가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식으로 나타내자 pileup 높이는 단조 깊이의 0.11배 더하기 0.28 마이크로미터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pileup 현상을 완화하기 위해 빨간 박스처럼 사전 가공으로 공작물의 일부가 제거되었다고 가정하고 시뮬레이션 하였습니다. 지름 100 마이크로미터의 미세공구로 40 마이크로미터 단조 깊이는 유지하였지만 구리판의 사전 제거 형상을 지름 70, 80, 90 마이크로미터로 각각 깊이 10에서 15, 20, 25, 30 마이크로미터까지 변경하며 시뮬레이션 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영상입니다. 위는 사전 가공을 하지 않은 것이고 밑은 빨간 박스 영역처럼 미리 재료를 제거하는 사전 가공을 가정하였습니다. 한눈에 보더라도 사전 가공으로 pileup 현상을 완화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표는 각각 70, 80, 90 마이크로미터의 지름별 10, 15, 20, 25, 30 마이크로미터의 깊이 변화에 따른 pileup 높이를 정리한 것입니다. 이를 그래프로 변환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각각의 사전 제거 형상의 지름에 대하여 사전 제거 깊이를 깊게 할수록 pileup 높이가 완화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선 지름별 결과를 사전 가공으로 제거된 부피로 모아 그래프로 정리하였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pileup 현상은 사전 가공의 형상이 아닌 제거된 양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 많이 제거할수록 pileup 이 완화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거된 부피와 pileup 의 높이에 관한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pileup 높이는 마이너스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제곱 곱하기 제거된 부피 더하기 4.69입니다.
결론입니다. Pile-up 현상은 단조 깊이에 선형적으로 비례해 증가하고, 이는 가공 부위의 공작물에 더 많은 부피를 제거할수록 선형적으로 완화되는 것을 시뮬레이션을 통해 검증하였습니다. 따라서 방전의 크기를 높여 빠르게 공작물의 가공 부위를 사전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단조 가공을 진행하면 형상 정밀도가 우수한 사출 성형용 금형 제작이 가능할 것입니다. 설계를 도와주신 김보현 교수님과 정밀공학 실험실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